북한이 주적입니까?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? 주적.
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아니, 아직 대통령 안 되셨으니까 지금 생각 어떻습니까?
그래도 대통령이 될 사람이죠.
아니요.
대통령은 앞으로 남북관계를 풀어가야 될 사람이에요.
아니요. 대통령 되시기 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방부 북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,
국방부로서는 할 일이죠. 그러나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.
아니, 문 후보님께서 지금 대통령 벌써 되셨습니까?
그렇게 강요하지 마시죠. 왜냐하면 우리 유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 간 문제를 풀어가야 될 입장이에요.
강요가 아니라
필요할 때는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한 것이고, 그래서 국방부가 할 일이 있고 대통령이 할 일은 따로 있는 것이죠.
아닙니다. 대한민국 정부, 예. 아니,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문서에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나오는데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군을 주적을 주적이라고 못한다? 그거 말이 되겠습니까?
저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 이거죠.
제 생각은 그러합니다.
아니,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는 거죠.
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.
알겠습니다. 그 안철수 대한민국 정부, 예.
그래서 국방부가 할 일이 있고 대통령이 할 일은 따로 있는 것이죠.
아니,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문서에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나오는데 대한민국 국군
로서는 할 일이죠. 그러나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.
아니, 문 후보님께서 지금 대통령 벌써 되셨습니까?
그렇게 강요하지 마시죠. 왜냐하면 우리 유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 간 문제를 풀어가야 될 입장이에요.
강요가 아니라
필요할 때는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한 것이고,
아닙니다. 북한이 주적입니까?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? 주적.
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아니, 아직 대통령 안 되셨으니까 지금 생각 어떻습니까?
그래도 대통령이 될 사람이죠.
아니요.
대통령은 앞으로 남북관계를 풀어가야 될 사람이에요.
아니요. 대통령 되시기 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방부 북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.
국방부.